안녕하세요, 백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등학교 일 학년 통합과학 일 단원 물질과 규칙성에서 물질의 기원에 대해 보겠습니다. 현재 과학에서는 생명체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각각의 물질의 기원이 어떻게 되는 것인지 많은 연구를 통해 밝혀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가 만들어졌다는 시초 빅뱅을 가설로 어떤 조건에서 물질들이 만들어졌는지 실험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우주를 연구함으로써 조금씩 알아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주를 이루는 물질입니다. 중학교 이 학년 물질의 구성 단원에서 스펙트럼 기억하시나요? 스펙트럼은 프리즘 등 분광기를 이용을 해서 빛을 파장에 따라 분해한 것이었습니다. 스펙트럼에는 크게 연속 스펙트럼과 선 스펙트럼이 있었죠. 연속 스펙트럼은 백열전구 등과 같이 고온의 물체에서 관측되는 것이었고 스펙트럼이 연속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선 스펙트럼입니다. 중학교 이 학년 과정에서 배웠던 선 스펙트럼은 방출 스펙트럼이라고 합니다. 우주에서는 고온의 기체에서 나오고 그 고온의 기체는 특정 파장의 빛만 방출하죠. 방출선의 위치는 기체를 이루는 원소의 종류에 의해 결정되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보게 되는 선 스펙트럼은 흡수 스펙트럼입니다. 연속 스펙트럼의 빛이 저온의 기체를 통과할 때 나타나게 되죠. 저온의 기체가 특정 파장의 빛을 흡수하여 흡수된 파장의 위치가 검게 보이게 되고 흡수선의 위치는 기체를 이루는 종류에 의해 결정되는 것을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 스펙트럼에서 중요한 것이 바로 원소가 되겠습니다. 비슷한 색을 나타내더라도 스펙트럼으로 비교를 하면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우리가 리튬과 스트론튬은 모두 붉은빛을 나타내게 되지만 스펙트럼을 통해 확인을 해보면 확연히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 스펙트럼은 원소의 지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물질을 구성하는 원자는 외부에서 에너지를 받거나 외부로 에너지를 잃을 때 빛을 흡수하거나 방출하는데 그 빛의 파장은 원소의 종류에 따라 다르게 나타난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원소마다 고유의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방출 스펙트럼이나 흡수 스펙트럼을 분석을 하면 방출 기체와 흡수 기체가 어떤 원소로 구성되어 있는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스펙트럼 분석을 통해 우주를 이루는 물질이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구상에서 관측한 태양빛의 대표적인 스펙트럼을 보시죠. 기본적으로 배웠을 때 태양빛은 연속 스펙트럼이라고 알고 있었지만 흡수 스펙트럼으로 보게 된다면 태양빛이 지구로 올 때까지 과정에서 다양한 파장이 흡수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칼슘이 있고요, 철이 있고 수소가 있고 마그네슘, 나트륨, 산소가 대표적으로 있네요. 즉 별의 대기나 성간물질을 통과했기 때문에 흡수 스펙트럼으로 나타나게 되고, 스펙트럼 분석을 통해 별의 대기나 성간물질을 이루는 원소의 종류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우주에서 오는 다양한 빛의 스펙트럼 분석을 통해 우주에 존재하는 원소의 질량비가 수소가 칠십오 퍼센트, 헬륨이 이십삼 퍼센트, 나머지가 이 퍼센트 이내임을 밝혀냈습니다. 그래서 우주에는 대략 수소 대 헬륨이 삼 대 일 비율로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물질의 기원입니다. 빅뱅은 약 백삼십팔억 년 전 초고온 초고밀도의 한 점에서 폭발을 했고, 시공간, 물질, 에너지가 생겨서 팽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우주가 팽창하면서 온도가 점점 낮아지게 되고 여러 종류의 기본 입자가 생성이 되면서 그 기본 입자들이 결합하여 양성자와 중성자가 생성되었습니다. 간단하게 기본 입자 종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성자와 중성자를 구성하는 쿼크가 있고요. 전자류의 렙톤이 있습니다. 쿼크는 특이하게 분수 전하량을 가지는데 업쿼크는 플러스 삼분의 이를 가지고요. 다운 쿼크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양성자는 업쿼크 두 개와 다운 쿼크 한 개, 그래서 플러스 일 전하를 가지고요. 중성자는 업쿼크 한 개, 다운 쿼크 두 개의 결합으로 총 전하량이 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성자와 중성자로 나뉘게 되죠. 그리고 대폭발 이후 일 초에서 삼 분 사이에는 양성자 한 개가 수소핵이 되고요. 두 개의 양성자와 두 개의 중성자가 결합을 해서 헬륨의 원자핵이 생성됩니다. 이때 우주에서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가 약 삼 대 일이 된 것이죠. 헬륨이 처음 생성되기 전에는 양성자와 중성자의 개수비가 칠 대 일로 나타났지만 두 개의 양성자와 두 개의 중성자가 결합을 해서 헬륨 원자핵 하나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수소 원자핵과 헬륨 원자핵 질량비가 십이 대 사로 나뉘면서 총 삼 대 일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수소 원자핵 한 개와 헬륨 원자핵 한 개의 질량비는 일 대 사라는 것을 꼭 잘 보시고 판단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삼십팔만 년이 지나고 우주의 온도가 약 삼천 케이까지 낮아지면서 전자가 원자핵과 결합하게 됩니다. 이때 만들어진 수소와 헬륨이 현재 우주를 이루는 물질의 기원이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빅뱅 이론이 힘을 받고 있는 이유가 우주 배경 복사 때문인데, 처음에는 기본 입자 때문에 빛의 움직임이 자유롭지 못했다면 시간이 지나고 수소와 헬륨이 만들어지면서 빛이 입자 사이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 되면서 우주 전체를 다닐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약 이 점 칠 케이 온도에 해당하는 마이크로 파장으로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헬륨이 만들어진 과정을 보면 빅뱅이 일어나고 나서 기본 입자가 형성이 되고 그때 양성자와 중성자가 업쿼크와 다운쿼크의 결합으로 형성이 되고 그 이후에 헬륨 핵이 형성이 되면서 수소와 헬륨을 생성을 했지만 이때 방법에는 두 가지 방법, 양성자 두 개와 중성자 하나가 먼저 결합을 하고 이후에 헬륨이 형성이 되거나 삼중수소를 결합한 후에 양성자가 하나 더 붙으면서 헬륨이 형성되는 과정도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으로는 빅뱅 우주론의 확립 과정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